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 올리겠습니다. 다음 주 우리 구국 집회는 장소가 여기가 아니라 변경을 했습니다. 장소를 어디서 하냐면은 다음 주 일요일 날 오후 두 시에 광복로 입구, 그러니까 남포역 칠 번 출구 앞에 거기서 다음 주 우리 일요일 날 집회를 계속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이제부터 행진에 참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곧 어, 행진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깃발 올려놨습니다. 보이로 올려놨다. 많이 올려놨다.
여러분, 이제 이 유월달 유월 말경이나 칠월 초에 박근혜 대통령이 출국합니다. 예, 믿으십시오. 희망사항, 이것이 희망사항이 아니고 동북아 정세에 의해서 이러한 지금 어, 소스가 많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물러가는 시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여러분. 예, 이제 자유민주주의 우리가 그동안 칠십 년간 지켜온 이 복된 나라를 그대로 이어갈 것입니다. 트럼프가 유월 말에 지 투 일본에서 정상 끝나면, 회의가 끝나고 나면 한국을 다녀갈 것입니다. 아마도 이 전후해서 유월 말 칠월 초에 박근혜 대통령 출소하게 되면 우리나라가 정상 궤도로 갈 수 있는 동기가 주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지십시오. 문재인은 경제를 다 망쳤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육십조 원 만들어 놓은 것 전부 다 탕진했습니다. 여러분, 육십조 원이 작은 돈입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살림살이 우리의 국가 곳간에다가 육십조를 저축해 놓았는데 문재인이는 그거 다 써버렸습니다. 다 쓰고 국민연금 이거 전부 다 포퓰리즘 베네수엘라처럼 가기 위해서 여러분 얼마나 많은 돈을 없앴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그 저, 저 유럽에 여행 다 가고 이 사람들이 나라를, 나라 경제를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들이 다 죽어가고 있고 우리의 경제가 지금 도탄에 빠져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경제를 살릴 것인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국제 어떻게 하면 김정은 와 잘 같이 나중에 연방 통일하게 된다. 이러한 아주 나쁜 생각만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부산의 애국 시민 여러분, 이제 다들 아시지요? 문재인이는 북괴의 간첩입니다. 간첩 문재인 이 자식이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를 일부러 파괴하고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를 파괴하고 안보를 무너뜨리고 국방을 해체해서 대한민국을 멸망시켜서 북괴에 갖다 바치려고 하는 간첩 문재인, 이 더러운 자식을 사형에 처한다! 간첩 문재인, 이 더러운 자식을 사형에 처한다! 간첩 문재인, 이 더러운 자식을 사형에 처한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시 청와대로 복귀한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시 청와대로 복귀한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시 청와대로 복귀한다! 우리 부산의 애국 시민 여러분, 문재인이 저 더러운 자식은 북괴 간첩입니다. 여러분들, 경제가 너무 어려워서 고통스럽지요? 경제가 왜 이렇게 어렵게 됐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당시에는 경제가 세계 십 위권으로서 쭉쭉 잘 뻗어나가고 원자력 산업도 앞으로 삼십 년에 걸쳐서 오천조 원의 세계 시장이 약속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간첩 문재인 이 자식이 지금 경제를 일부러 파괴하는 바람에 우리 자영업자들 모조리 망하고 있습니다. 팔백만 자영업자들 중에 사백만이 이미 폐업을 해서 자살 바위에 올라가 있고 전국 여기저기에서 시민들이 자기 자식들과 데리고 자살을 하는, 일가족이 자살하는 사태가 지금 여기저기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제이의 아이엠에프 사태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됐습니까? 이것은 간첩 문재인, 이 사악한 간첩 문재인 이 자식이 대한민국의 경제를 일부러 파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 자영업자들, 서민 여러분들, 일반 시민들이 모두 다 피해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간첩 문재인 이 사악한 자식을 사형에 처한다. 간첩 문재인 이 더러운 자식을 사형에 처한다. 대한민국을 멸망시키려고 발광하고 있는 간첩 문재인 이 더러운 자식을 사형에 처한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시 청와대로 복귀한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시 청와대로 복귀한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시 청와대로 복귀한다.
부산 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절체절명의 순간으로 가고 있습니다. 문재인이가 자기가 독재 정권, 독재를 계속해서 정치를 계속, 정권을 계속 잡, 잡아나가려고 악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악법을 만들고 있습니다. 선한 법을, 선진국가의 좋은 법을 본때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중공의 독재 정권, 중공의 독재 정권, 중공과 같은 그러한 공수국 같은 것을 만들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자기의 잘못을 저, 저, 덮을, 덮기 위해서, 정권을 연장하기 위해서 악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퓰리즘 정책을 쓰면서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로 우리나라를 만들어 가기 위해서 무작정 국고에 있는 돈을 펑펑펑 제끼기, 써제끼기 시작합니다. 내년 총선을 승리로 어떻게 하면 어떻게든지 승리로 이끌어서 독재 연장을 하기 위해서 그냥 국고를 바닥내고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예, 여러분 화폐를 찍어내서 자기 잘못을 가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정말 나쁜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국고에 채워놓은 육십조 원 다 닦아쓰고 탕진하고 다시 또 이 국고에 있는 한국은행에 있는 돈도 다 닦아쓰고 여러분 화폐를 찍어내고, 이 문재인이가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저거 딸 문다혜를 외국으로 보내고 그 사위에게 이백팔십억을 만들어서 여러분 저것만 호의호식하려고 합니다. 완전히 김정은이를 본따서 김정은이를 닮아가는 문재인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김정은이를 모방하는 문재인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청와대를 빨리 떠나라!
떠나라!
이 나라는 축복받은 자유 대한민국이다! 공산주의자 문재인은 필요 없다! 북한으로 가라!
북한으로 가라!
우리 부산의 애국 시민 여러분, 저는 부산대학교 철학과의 최우원 교수입니다. 저는 부산대학교 철학과의 교수 최우원입니다. 이 자리에 따라서 당당하게 국민 여러분들께 말씀 올립니다. 문재인은 국회의 간첩입니다. 문재인은 국회의 간첩입니다.
맞습니다.
이 더러운 자식이 일부러 대한민국의 경제를 파괴하고 국방을 해체하고 안보를 깨뜨리고 있습니다. 경제를 파괴하고 국방을 해체해서 무방비 상태로 만들고 안보를 깨뜨려서 대한민국을 월남꼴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멸망시켜서 북괴에다가 갖다 바치려고 간첩질하는 자식이 빨갱이 문재인인 것입니다. 잠깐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월락꼴 나기 전에 모두 일어서서 빨갱이 간첩 문재인 이 더러운 자식을 사형에 처한다! 빨갱이 간첩 문재인 이 더러운 자식을 사형에 처한다! 사형에 처한다! 잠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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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이제 모두 확실하게 보셨으니까 모두 알고 계시요. 문재인이 이 자식은 빨갱이 간첩입니다. 이 더러운 빨갱이 간첩 문재인 이 자식이 대한민국을 파괴해서 멸망시켜가지고 북괴에다가 갖다 바치려고 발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람에 경제가 무너져서 모든 국민들이 고통받고 전국 여기저기에서 가족들이 우리 가족이 동반자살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 자기가 스톱 스톱. 문재인 이 더러운 간첩 자식을 그대로 두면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는 완전히 무너져서 거지나라 베네수엘라 꼴이 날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무너뜨려서 이 병신 같은 거지를 보세요. 저런 거 국제로 꺼내줍시다. 간첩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경제를 파괴해서 거지나라 베네수엘라 꼴로 만들려고 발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재인이가 지금 획책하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을 베네수엘라 꼴로, 경제적으로는 베네수엘라 꼴로 주저앉히고 결국에는 대한민국을 멸망시켜서 제이의 월남을 만들려고 하는 제이의 월남, 천만 명이 학살당한 킬링필드가 되어버린 베트남, 사십, 사십사 년 전의 베트남, 여러분들 잊지 않으셨죠? 사십사 년 전에 베트남이 멸망해가지고 천만 명이 학살당하고 백만 명의 포스트 피플이 되어서 절반이 상업함이 되고 수백 명이 겨우 살아가지고 우리 부산 앞바다에 거지꼴이 돼서 나타났던 이거를 다들 보셨지요? 바로 문재인 이 간첩 더러운 자식이 대한민국을 이런 월남꼴로 만들려고 간첩질을 하고 있습니다. 간첩 문재인을 그대로 두면 여러분들의 가족이 죽고 여러분들의 귀여운 아들, 딸이 자살하고 학살당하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간첩 문재인을 그대로 두면 여러분들의 가족이 학살당하는 이런 꼴이 벌어집니다. 이미 대한민국의 경제를 문재인이가 파괴해서 무너뜨리는 바람에 대한민국에 자살하는 사람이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간첩 문재인을 즉시 체포해서 사형에 처한다.
사형에 처한다.
간첩 문재인 이 더러운 자식을 사형에 처한다.
사형에 처한다.
간첩 문재인 이 더러운 자식을 사형에 처한다.
사형에 처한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시 청와대로 복귀한다.
복귀한다.
박근혜 대통령은 즉시 청와대로 복귀한다.
복귀한다.
여러분, 문재인이 거짓말쟁입니다. 여러분, 촛불, 촛불, 촛불 하는데 그 촛불의 정체를 바로 말씀드리면 중공의 동북공정에 의해서 중국 유학생 육만 명, 이건 정말 경찰관 여러분 사실입니다. 중국 유학생 육만 명이 청와대, 아, 저, 저, 광화문 육천 평, 그 육천 평에 나와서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그 거짓으로, 예, 저, 중공의 동북공정에 의해서 그 작전에 의해서 이제 그 저 촛불 촛불 혁명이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촛불 촛불 그 진실을 한번 밝혀야 됩니다. 우리들의 프레임을 다시 짜야 됩니다. 자유한국당에서도 다시 이제 이 자료를 가지고 촛불이라고 하는 것은 중공의 선동에 의해서, 중공의 동북공정에 의해서 자행되었다는 것. 여러분, 광화문 육천 평에 육만 명 중공 학생들 풀어놓으면 한 평에 열 명씩 씁니다. 광화문 꽉 찹니다. 우리 대한민국 선량한 학철머니들은 거기에 여러분 부안해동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단 저 전노 민노총, 전교조 이런 사람들이 중심이 된 것이지요. 극소수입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거짓으로 여러분 촛불로 이 나라를 그냥 거짓으로 무너뜨렸습니다. 그럼 예, 문재인은 물러가야 됩니다. 예, 문재인은 공산주의자요. 문재인은 간첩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공산주의자입니다.
우리 부산의 사백만 애국 시민 여러분,
문재인 잡아 죽이라!
문재인이가 빨갱이 간첩이고 대한민국을 멸망시키려고 발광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우리 사백만 명예스러운 부산 시민들 모두 서울로 몰려갑시다. 우리 명예로운 사백만 부산의 시민들 모두 서울로 몰려가 간첩 문재인을 잡아서 밟아 죽입시다.
밟아 죽이자!
여러분, 저 유월 말경에 트럼프가 한국에 옵니다. 서울에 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우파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우리나라를 부강하게 해준 트럼프에 대해서 우리 다 같이 서울로 많이 가야 됩니다. 우파가.
예.
그래서 트럼프를 Welcome to Korea 환영합시다.
환영합시다.
예, 우리 우파가 이렇게 미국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 자랑스럽게 가서 응원합시다.
예.
그때 좌팔들, 좌팔들이 또 이 공산주의자들이 준동해가지고 그때 그 지난번에 트럼프 왔을 때 물병을 던지고 했는데 극소수의 그 좌파들, 우리 그들을 물리칩시다. 우파 우리가 문, 저 트럼프가 서울 올 때 올라가서 우리 우파의 힘을 과시합시다.
예.
음악을 틀겠습니다. 음악을 한번 틀어주세요.
여러분, 자유라는 것은 정말 중요하고 귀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권을 보장받는다는 것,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행복한 대한민국, 얼마나 사랑스럽고 자랑스럽고 여러분 뿌듯합니까? 그런데 이 자유를 짓밟아버리고 인권이, 인권조례, 인권조례 백서를 만들지도 않는 저 문재인, 저것은 김정은이의 그 독재 정권, 북한의 그 인권이 완전히 무시당하고 자유를 행사할 수 없는 김정은이의 체제를 그대로 지금 모방하고 김정은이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이가 나쁜 것만 배우고 있어요. 여러분, 문재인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좌파 정권 물러가라!
물러가라!
좌파 정권 우리나라를 가난하게 합니다. 베네수엘라처럼 저렇게 아주 천한 나라를 만듭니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좌파 정권 물러가라!
물러가라!
좌파 정권은 북한으로 가라!
북한으로 가라!
잠깐 음악을 트는 동안 우리는 전체에 새끼발가락에 조그마한 가시만 하나 찔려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머리도 다리도 팔도 아무것도 못 쓰듯이 대한민국 요 부산에 요 우리 몇 명 안 되지만.